어느 늦가을 해질 무렵 얄타의 해변가. 젊은 부인 안나 세르게예브나는 흰 개를 데리고 산책을 나옵니다. 얄타의 부드러운 햇살 아래 그녀의 발걸음은 가볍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묘한 쓸쓸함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곁에는 남편이 없었습니다. 그녀는 남편과 결혼한 지 겨우 일 년이 되었지만 남편과의 생활은 무료하기만 했습니다. 남편과의 관계는 형식적이고 진정한 소통은 부재했습니다. 안나는 얄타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진정한 나를 찾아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얄타에서 한 남자를 만납니다. 금발의 키가 작고 볼품없는 외모의 남자. 그는 구로프라는 이름의 은행원이었죠. 그는 이미 결혼한 남자였지만 안나에게 호감을 느꼈습니다. 구로프는 여러 번의 결혼 경험을 통해 여성과의 관계에 대한 나름의 경험과 통찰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안나의 눈빛에서 고독과 갈망을 읽었고 그녀에게 다가가기로 결심합니다. 구로프는 안나와 대화를 나누고 함께 식사를 하고 결국 그녀와 육체적인 관계를 맺게 됩니다. 그들의 만남은 처음에는 가볍고 즉흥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들의 관계는 깊어집니다. 안나는 구로프에게 진심으로 마음을 열었고 구로프 역시 안나에게서 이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감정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고독을 공유하며 진정한 인간적인 유대감을 형성해 나갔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단순한 육체적 관계를 넘어 정신적인 교감으로 발전해 갔습니다. 얄타의 아름다운 풍경은 그들의 은밀한 만남을 더욱 로맨틱하게 만들었습니다. 두 사람은 얄타에서 짧은 시간을 함께 보낸 후 각자의 도시로 돌아갑니다. 구로프는 모스크바, 안나는 에스씨에 살고 있었죠. 구로프는 아내와 아이들이 있는 집으로 돌아갔지만 안나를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안나를 그리워하며 그녀와의 만남을 떠올렸습니다. 그의 삶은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는 겉으로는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항상 안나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얄타에서의 추억을 통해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고민하게 됩니다. 구로프는 안나를 만나기 위해 에스씨로 갑니다. 그들은 몰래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의 마음을 확인합니다. 그들의 만남은 위험하고 주변 사람들에게는 비밀로 해야 했습니다. 그들은 불륜이라는 사실에 죄책감을 느끼면서도 서로를 향한 사랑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었지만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기로 결심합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갇혀 있으면서도 동시에 자유를 갈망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쉽지 않겠지만 그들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할 것입니다. 그들은 각자의 삶에서 벗어나 진정한 사랑을 찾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그들은 사회적 제약과 자신의 내면의 갈등 속에서 끊임없이 고뇌하며 앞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안톤 체호프는 십구 세기 말 러시아를 대표하는 극작가이자 단편 소설 작가입니다. 그는 의사이자 작가로 인간의 섬세한 심리 묘사와 삶의 고독, 권태로움을 사실적으로 그려냈습니다. 그의 작품은 간결하면서도 깊이 있는 문체로 인간의 보편적인 감정을 탁월하게 표현합니다. 체호프는 인간의 내면을 탐구하며 삶의 진정한 의미를 찾아가는 모습을 작품 속에 담아냈습니다. 개를 데리고 다니는 부인은 체호프의 대표작 중 하나로 부조리한 현실 속에서 진정한 사랑을 찾아가는 인간의 모습을 섬세하게 담아냈습니다. 이 소설은 겉으로는 불륜을 다루고 있지만 그보다는 사랑의 본질, 인간의 고독, 그리고 삶의 변화에 대한 깊이 있는 통찰을 보여줍니다. 체호프는 이 작품을 통해 독자들에게 진정한 사랑의 의미와 삶의 가치에 대해 질문을 던집니다. 이 소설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겉으로 보이는 모습에 갇히지 말고 진정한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삶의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새로운 가능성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체호프는 이 작품을 통해 우리에게 삶의 아름다움과 고독, 그리고 사랑의 소중함을 일깨워줍니다.